구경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한가운데 오 번 에코나일이 좋은 움직임을 보였고 육 번 블랙실드도 빠릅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. 오 번 에코나일과 육 번 블랙실드 반마신차로 일, 이 위, 칠 번 어메이징 타픽이 삼 위로 따르고 십일 번 영원 자메이카가 바깥쪽에서 사 위로 안쪽 말들이 중위 그룹을 형성합니다. 이 번 블랙 이글 윙과 팔 번 워리어 클래스, 외곽의 십일 번 영원 자메이카와 외곽의 십이 번 스피드 퓨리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오 번 에코나일이 안쪽 자리 잡으면서 안정적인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. 반마신차 우세를 유지하면서 오 번 에코나일이 선두, 육 번 블랙실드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 나오고 오 번, 육 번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끄는 가운데 바깥쪽에는 칠 번 어메이징 타픽과 십이 번 스피드 퓨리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 블랙실드가 직선주로에서 선두 자리를 꿰찼습니다. 육 번 블랙실드 선두에 안쪽에 오 번 에코나일은 이 위로 밀려났고 뒷선의 삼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이 번 블랙 이글윙이 안쪽에 파고들면서 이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. 육 번 블랙실드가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블랙 이글윙이 이 위로, 바깥쪽에 십이 번 스피드 퓨리가 이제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육 번 블랙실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안쪽에 이 번 블랙 이글윙과 십이 번 스피드 퓨리 두 마리가 이 위권 접전을 펼칩니다. 육 번 블랙실드는 단독 선두에 그 뒤 이 번, 십이 번 육 번 블랙실드를 앞세우고 이 위권 접전 속에 이 번 블랙 이글윙이 안쪽에서 십이 번 스피드 퓨리가 바깥쪽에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육 번